참기름이
따로 가도 되잖아.
소금 저쪽 뒤에 소금 있어.
드릴게요. 일단 요거 드시고 나면 좀 이따 리필할 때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
네.
맛있게 드십시오.
네.
살이라 그래서 목살이고요. 이거는 머리반 쪽에서 나오는 턱밑살이에요. 이거는 참다랑어 머리살, 가마도로, 요건 울대예요. 세 부위 다 혼마 그러니까 김 싸지 말고 그냥 간장만 살짝 찍어 드세요.
네.
맛있게 드십시오.
기억을 못하겠어.
응?
기억을 못하겠어.